등비수열에 대해서 비례식 하나를 던져줬네. 그리고 B를 찾아라. 여기를 잘 써보자. 자, 에이투, 에이쓰리 뭐야? A 네. 곱하기 R이죠. 얘는 에이알 제곱이야. 얘는 에이알 세제곱, 에이알 네제곱이고요. 이게 일 대 루트 육이다 라고 한 거야. 자, 근데 이걸 에이알로 묶어보면 어떻게 되죠? 일 플러스 R이고 에이알 세제곱으로 묶어보면 일 플러스 R이야. 이게 일 대 루트 육이래. 그러면 비율이니까, 비니까 이렇게 날리면 여기 R 제곱만 남겠죠. 얘도 이렇게 날라가고 이게 일 대 루트 육이다 이 얘기입니다. 따라서 R 제곱이 루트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파이브는 뭐죠? 에이파이브는 에이알 네제곱이죠. 에이구는 에이알 팔제곱입니다. 그럼 얘네들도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? 얘 이렇게 약분 이렇게 하면 일 대 R의 네제곱이 돼. 근데 R의 네제곱이라는 건 제곱을 제곱한 거잖아. 그래서 얘가 일로 들어가면 루트 육을 제곱한 육이 나오네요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음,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. 근데 이제 보면 결국은 에이투하고 에이포의 관계는 이제 R 제곱만큼 늘어난 거죠. 그래서 R제곱 곱하기 에이투라고 쓸 수 있고 얘도 R제곱 곱하기 에이쓰리라고 쓸 수 있었던 거야. 그러니 얘네들을 R제곱으로 묶으면 에이투 플러스 에이쓰리이 돼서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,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. 그래서 그냥 바로 어, 이렇게 나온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